이 시간 저희가 원래 사십 분부터 찬양이 시작인데 잠깐 짧게 말씀을 나누고 찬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 부탁드릴게요. 네, 시편 백삼 편 일 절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아멘. 네, 시편의 저자는 우리가 말씀을 자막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편의 저자는 이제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 시간 우리가 한번 우리의 삶을 짧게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예배당에 와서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하지만 네, 저만 그러는 걸 수도 있겠지만 제 머릿속으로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 예배 끝나고 뭐 준비해야 하는데, 또 예배 가운데 순서 가운데 이거를 이제 조심해야 되고, 또 예배를 이제 조심스럽게 연결할 수 있도록 큰 역할을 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으로서 어느새 예배자가 아닌 이제 예배를 준비하는 자가 돼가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시편의 저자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명확하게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찬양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조금 더 깊게 생각해 보면은 우리의 내 속 안에 있는 것, 우리가 겉모습이 입술로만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과 더 나아가서 우리의 모든 것을 예배 가운데 그리고 찬양 가운데 하나님께 내려놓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제가 중학교 이후로 이제 기타를 너무나도 오랜만에 만져보기도 하고 이제 찬양팀을 섬길 때 항상 악기로만 섬겨봐가지고 지금 굉장히 떨리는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덤덤한 척하는 걸 수도 있는데요. 이 시간 제가 비록 인도자라는 위치에 있지만 우리 다 같이 서로가 하나가 인도자라는 생각으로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길 원합니다. 이 시간 그러면 특별히 우리가 시편 백삼 편을 살펴본 것처럼 나 주님의 기쁨 되길 원하네 라는 찬양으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로서 나아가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길 원하네. 나 주님의 기쁨 되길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후렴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신나는 마음으로 다가가기 원하는데요. 이 시간 우리 모두들 두 손을 들고, 네, 유초등부처럼 이제 두 손을 들고 손뼉을 치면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기뻐하라. 우리 웃는 얼굴로 찬양할게요. 기뻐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네, 잠시만요. 네. 저희들 여기서 찬양을 하는데 이제 찬양 인도자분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다들 네, 많이 심각하신 것 같은데 저희 하나님께 웃는 얼굴로 찬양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 시간 특별히 저희 다시 한 번 더 내 영이 주를 한 번만 찬양하고 다음 찬양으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우리 웃는 얼굴로 하나님께 찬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합니다. 조금 빠르게 할게요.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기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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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영혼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즐겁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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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이 절입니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집에 올라가 간증할 주님의 보좌 장미로 영원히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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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즐거이 살겠네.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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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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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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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네, 이 시간 우리가 처음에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던 찬송을 드리기 원합니다. 이 시간 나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라는 찬양을 드리기 원하는데요. 앞서 우리가 말씀을 나눈 것처럼 우리의 입술로만 하나님께 찬양한 것이 아니라 이 시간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모든 생각을 하나님께 온전히 내려놓음으로써 이 찬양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예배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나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나 주님의 기쁨 되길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일 절 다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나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나 주님의 기쁨 되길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우리 겸손한 마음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우리 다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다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우리 이 시간 목소리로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네, 이 시간 짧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예배 전에 나눈 말씀처럼 시편 백삼 편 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아멘.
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다시 한 번 더 저희들 주님께 예배하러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다시 한 번 더 온전히 주님을 예배드리기에 저희들 나왔습니다. 저희들 겉으로 입술만이 아닌 오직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해주시었고, 무엇보다도 저희들의 예배 가운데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만을 섬기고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써 내 영혼을 충만하게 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